영탁님 같은 경우에는 정사월의 신축 일생이에요.
아,
자, 근데 스스로 굉장히 잘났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나는 좀 특별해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죠.
아, 아.
예, 그렇기 때문에 어, 본인의 감정만 잘 다스린다면은 모든 게 그렇게 어, 나쁜 편은 아닌, 예, 그런 분이죠.
음, 음,
이때 영탁님도, 예, 신은 잘 모르지만 지금 대운의 흐름이 임자 대운이기 때문에 조금 전반적인 이제 수화삭제계, 예, 극을 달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생각과 감정 사이에서 되게 많은, 예, 고민을 하죠. 되게 다양한 것들을 하고 싶은데 그 다양한 것들을 하기에 의해서는 약간 조금 돌다리를 좀 두드리는 편이 맞을 것 같은데, 어, 호기심이 나면 무조건 하시는 기질이 조금은 있으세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모든 게 좀 잘 정리가 된다면 하나하나 해 나가는 것들이 어, 좋겠죠.
음,
근데 이분 또한 자기 표현력이 되게 잘 하시는 편이세요. 그 특히나 자신을 지키면서 자기를 표현을 하세요.
음,
예, 이게 좀 약간 미모하게 좀 다른 기질이 있어요.
어,
여름생이라서 비교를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임영웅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체 당신이 표현하는 것 자체가 맞다라고 생각을 한다면, 어, 우리 영탁님 같은 경우에는 자기를 지키면서 뭔가 되게 절제되어 있는 표현을 잘 하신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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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렇기 때문에 행동 하나하나 이런 자기 표현하는 거에 약간의 계산이, 예, 들어가 있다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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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잘못하면 열이 되게 꺼질 수도 있는 구조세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특히나 뭐 몸 관리를 뭐 어떻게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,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 프로틴이나 단백질 종류를 먹고 운동을 한다면은 이게 근육이 붙어도 그렇게 울렁울렁한 근육이 붙는 스타일은 아니세요.
음, 음,
예, 그렇기 때문에 좀 이쁜 근육이 붙는 분이시거든요.
음, 음,
예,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몸에 열이 꺼지지 않도록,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아이디어들이 실행이 되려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먼저, 어, 먹어야 될 게 뭐냐면은 약간은 신맛을 좀 많이 드셔야 돼요. 예, 그리고 푸른색 야채 같은 거를 좀 많이 드시면은, 어, 행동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뭔가에 당신이 갖고 있는 생각을 그대로 잘 표현할 수 있는, 예, 더 에너지의 밑받침이 될 수 있는 분이죠.
음, 음, 음,
근데 영탁님도 마찬가지로 커피나 약간 보양식에 해당되는 것은 조금 자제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
음,
근데 또 반대로, 예, 영탁님 같은 경우는, 어, 시가 정확하진 않지만 이제 대운의 흐름으로 봤을 땐 어, 가급적이면은 바다 음식도 약간은 삼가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. 바다 음식을 많이 먹어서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 뭐냐면 일단은 잘 붓고 살이 찌기 시작을 할 거예요. 예, 그러면 약간은 예, 조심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.
음,
굉장히 유럽식으로 먹는 게 좋겠죠.
음,
야채 샐러드에 어, 요거트가 올려져 있는 어, 이런 뭐 빵에 뭐 이런 어, 약간의 신맛 나는 음료들 이런 것들을 드시는 게 어, 영탁님한테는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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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신맛 나는 음식을 영탁님이 드시면 어떤 효과가 있는 거예요?
네. 어, 기본적으로 당신의 생각을 잘 표현해낼 수 있는 방법이 생기고요. 어, 워낙 하실 줄 아시는 게 되게 다재다능하신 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, 기본적으로 행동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스무스해질 거예요. 연기 같은 거에도 되게 도전을 많이 하시는데, 어, 조금 연기하는 데도 되게 도움 많이 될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것만큼 그것이 잘 표현이 되지 않는다면, 예, 약간 신맛 나는 음식에, 근데 가급적이면 커피보다는 약간은 몸에 열이 잘 꺼질 수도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, 오미자즙이나 예, 이런 어, 수박이라든지 약간 붉은색의 과일들은 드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
음, 음.
음.